혹시 제왕절개 그리고 말씀하셨던 우리 분만 관련해서 조금 궁금한 점이 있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현장에서 네, 우리 저기 계신 사모님.
혹시 켈로이드를 가지고 있으면 제왕절개했을 때 위험하거나 아니면 흉터가 많이 커질 수도 있을까요?
아, 이게 켈로이드가 있는 게 수술에 위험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엄마의 흉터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보기가 싫어서, 예, 그게 내가 보기가 싫어서 그게 안 좋은 거지. 뭐 수술할 때 출혈이 더 많다든지 아기가 더 안 좋다든지 엄마가 수술하기에 저희가 방법이 어렵다든지 뭐 난이도가 있다든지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약간 이게 차이가 있는데 이제 켈로이드 피부성이신 분들은 상처가 좀 더 볼록해지긴 하는데 켈로이드가 다른 부분에는 없는데 제왕절개 상처만 켈로이드처럼 볼록하게 올라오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거는 상처, 사람 몸이 이제 상처가 저희가 제왕절개가 티가 표시가 안 나게 하려고 가로로 이렇게 상처를 내는데 이 가로로 피부에 가로로 나는 상처들이 배에 이제 배가 엄마 아기를 낳고 배가 들어가면 이 상처가 피부가 당겨지면서 배가 없어지면서 이제 당겨지면서 거기가 계속 자극을 받아서 이제 과증식이 돼서 볼록해지는 거지. 이게 정확하게는 완전히 켈로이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볼록하게 됐다고 해도 다른 피부에는 켈로이드가 안 생기실 수도 있어요. 켈로이드가 없으신 분도 상처 볼록해질 수 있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볼록해지는지 않게 미리 상처 관리, 요즘 밴드, 크림 뭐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희 수술하고 나서 저희가 병동에 가면 레이저 치료 하시겠어요? 뭐 이런 거 물어보는데 그런 게 이제 그런 거 덜 생기는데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거를 열심히 치료하시면 되고, 첫째 때 생겼다도 둘째 할 때 저희가 또 없애드려요, 수술할 때. 예, 그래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미리 관리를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답변이 되셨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뭐 워낙 명쾌하게 또 답변을 주시니까 사실 그죠?